자, 삼월 학평 삼십오 번 문제 같이 어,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 빈칸 추론 문제 네 개 나왔죠? 그죠? 그리고 얘가 두 개가 나와요. 자, 그래서 자, 삼십오에서 삼십육 번이야, 얘들아. 그래서 파란색 이렇게 칠해보세요. 그렇다는 얘기는 상당히, 상당히, 어, 비중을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전체적으로 이렇게 푸시면 좋아요. 자, 요 주어진 문장이 무언가에 대하여, 자, 분홍색이 튀어나오게 되고요. 자, 분홍색 한번 체크해보고. 자, 중요한 내용이 나오고, 이 중요한 내용이 약간 하나를 동그라미라고 하면 또 어떤 중요한 내용이 나올 때 우리가 이것을 세모라고 한단 말이야. 그쵸? 그럼 요 사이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 뭐 그러나라는 우리 but, yet, on the other hand, however 이런 게 나오겠지, 그치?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이런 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중요한 내용을 붙잡고 그 중요한 내용이 동그라미인지 세모인지, 그리고 그 사이에 어떤 연결사가 어떤 연결사가 들어가는지를 여러분들이 생각해주는 그런 문제입니다. 역시 문장의 그 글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파악해 주셔야 되는 그런 문제예요. 알겠죠? 자, 그럼 우리 파란색 형광펜으로 미리 한번 슬쩍 보면, 자, however 이런 말이 있죠. 그죠? C에 이런 게 좀 큰 그림이 보여야 돼요. 그러나, 아하, 뭔가 반전이 일어나는 어, 그런 내용이 나온다는 겁니다. 또, 자, on the other hand에다 파란색 체크해 볼까요? 연결사 반면에야. 호호. 자, 그럼 두 가지를 우리가 어, 지금 두 번이나 그러나 그러나가 나오고 있어요. 그쵸? 자, 그래서 내용 정리를 같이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그러나 그러나 요런 내용의 전환이, 내용이 이렇게 반전이 일어나는 부분들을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자, 아이디어들은 주황색입니다. 아이디어들은 주어예요. 자, 선생님이 명사는 문장 속에서 전치사나 동사의 격을 받아야 된다 했어요. 다시, 명사는 문장 속에서 전치사나 동사에게 격을 받아야 된다 했어요. 자, 근데 얘는 전치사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럼 얘는 누구 거야? 동사에게 격 받아야 되죠? 자, 동사에서 앞에서 받는 격은 무슨 격? 주격밖에 없어요. 그쵸? 그래서 얘 주어예요. 그래서 주어 찾는 거는 쌤이 뭐라 했어? 전치사가 없는 첫 번째 명사다. 주어는 전치사가 없는 첫 번째 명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디어는, 자, 우리 전치사 파란색 하나 칠할게요. 여기서는 about. 자, 동사를 좀 나중에 쓸 것 같아, 얘들아. 그러면 한번 볼게요. How much disclosure is까지 녹색 칠해주겠습니다. How much disclosure is까지.
자, 얘들아, close가, close가 한번 적어보세요. 이렇게 덮, 닫다잖아, 그치? 그지? 그러면 disclose는 뭐겠어요? 열다죠, 그쵸? 그럼 공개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치? 자, cover는 덮다잖아요, 그죠? 그런데 discover는 뭐겠어요? 가렸던 걸 발견해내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dis가 붙으면 어, 반대되는 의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disclosure에 또 dis에다가 파란색을 하나 체크를 해놓을게요. 자, 어, 숨기는 게 아니라 공개가 됩니다. 자, 아이디어들은 대한 얼마나 많은 공개가 인지. 자, 요거는 얘들아, 여기까지가 이 how much disclose까지가 이렇게 네모로 한번 묶어볼래요? 얘가 의문사 겸 주어예요. 의문사 겸 주어입니다. 그 다음 동사가 is예요. 자, 의문사가 만들어질 때 이렇게 좀 다른 그 어, 문장 요소들을 끄집어 와가지고 이렇게 덩어리가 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도 좀 기억해 놓으면 좋아요. 아이디어는 대한 얼마나 많은 공개가 적절한지. 이 appropriate도 진짜 많이 나와요. 적절하다, 적당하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chunk야. 의, 주, 동까지가 이게 의문사, 주어, 동사. 얘는 무슨 덩어리겠어? 전치사니까. 전, 명, 구겠죠. 그래서 이 아이를 우리가 명사절이라 그러는 거야. 선생님은 엔피라고 적죠. 그죠? 음. 자, 어쨌든 아이디어는 대한 이것에 대한 이런 것이야. 이것에 대한 얼마나 많은 공개가 적절한지, 얼마나 많이 공개해 주는 것이 적당한지에 관한 아이디어는 다양하다. 이게 동사예요. 자, vary의 A야. 이게 다양하답니다. 자, vary의 A에다가 파란색 하나 체크할까요? 이거는 매우 할 때 very가 아니라 vary는 여기서는 다양하다라는 동사예요. 자, among cultures 묶을게요. 사이에서, 문화들, 여러 문화들 사이에서 다양하다. 됐죠? 자, 얼마나 많이 공개를 할 거야? 좀 개방적인 문화도 있고 폐쇄적인 문화도 있다, 얘들아. 그치? 자, 그렇다면 disclosure에다가 우리 분홍색이 빡 가야 됩니다. How much disclosure까지. 얼마나 많은 개방을 어, 공개를 해줘야 될까? 이렇게 이야기를 할게요.
자, 반면에 이거 안 나오겠지, 그치? 그리고 얘들아, 우리 선택지 한번 보세요. 선택지. 자, A는 이렇게 딸랑 하나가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거의 답이 아니야. 그래서 B, B, C, C에 아마 답이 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게다가, 게다가 이건 좀 아니잖아. 그치? 그러면 뭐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겠다? 거의 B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쵸? 시작하자마자 그러나 그러나 이게 나오진 않겠죠. 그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those는 진짜 중요하다 했어요. 일 번 뜻. 자, 뭐 저것들 이런 거 말고. 자, 우리 those에서 내가 알아놓아야 된다라고 얘기해 준 게 있어요. 일 번 뜻 뭐? 사람들. 자, those의 일 번 뜻은 사람들이에요. 자, 이 번 뜻, 것들. 자, 요런 것들을 잘 알아놔야 돼. 고등학교에서 사용되는. 자, 그러면 사람들은 이게 주황색이야. 주어입니다. 주절, 주어. 자, 그 다음 born, 요거 과거분사죠. 몇 번 chunk? To, ing, 과거분사 pp, 의주동, 접주동, 대주동, 그지? 요거는 삼 번 chunk다, 그죠? 자, born에다가 녹색. 자, 이 chunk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돼. 그래야 영어 문장을 여러분들이 어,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자, 태어난 사람들은 연결됐죠? 자, 아까 의주동, 의주동, 쌤이 우리가 사 번 chunk라고 부르는 애다, 그쵸? 자, 그 다음 born, 이거 뭐야? 삼 번 chunk다, 그죠? 과거분사. 자, 이 chunk는 뭐 하려고 쓰는 거다? 문장을 길게, 길게 연결하기 위해서, 길게 만들기 위해서 쓰는 아이야. 자, 그럼 가보자. 미국에서, 천조국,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자, tend to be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주황색. 자, high disclosers에다가 분홍색 할게요. 매우 많이 공개하는 사람들일 경향이 있다. 우리 close의 er 사람이다. 그쵸? 자, 매우 많이 공개하는 사람들이 되는 경향이 있다. 자, tend to 파란색 체크하시고, 자, 이런 것들은 쌤이 지난번에 한번 mitigation, 그래서 자, 영어는 주어 동사 사이에 넣어주는 말이 발달돼 있다 했어요. 그쵸? 대표적인 게 tend to고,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be likely to 이런 말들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어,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동사 한다 이렇게 안 하고 주어가 동사하는 경향이 있어, 주어가 동사인 것 같아, 이렇게 약간 어, 약하게 겸손하게 만들어주는 표현들이 발달되어 있어요. 미국에는 이런 걸 mitigation이라고 불러요. 자, 사람들은 태어난 사람들은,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경향이 있다. 매우 많이 공개하는 high disclosers가 되는 경향이 있다. 됐죠?
자, 그럼 반면에 일본인들은 경향이 있다. 아하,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딱 봐도 답은 뭐겠어? 만약에 C가 이제 A에 연결되면 비에이씨일 거고 C가 B에 연결되면 비씨에이일 거 아니야. 그쵸? 자, 우리가 답을 좁힐 수 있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쯤에서 선생님은 어, A, A랑 B만 봐도 된다고 생각해요. 자, 미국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대한 공개를 많이 하는 사람이고 일본 사람들은 공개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하겠지, 그치? 그 다음 요 내용만 살짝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요 C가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삼십오 번 문제에서는 우리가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겠다. 무야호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요. 알았죠? 자, 그럼 C 한번 볼게요. 자, 그들은 한다, 보여준다. 주황색. 그러나 그들은 보여준다. 그러나를 맨 앞에 해주면 좋아요. 그들은 한다, 보여준다. 자, great care 분홍색 체크합니다. 엄청난 관심, 엄청난 보살핌을 보여준다. 자, for each other 괄호 놓고 서로 서로에게. 그러면 이 they가 만약에 미국 사람들이면 미국 사람들이면 B, C, A일 거고, 그쵸? 얘네가 일본 사람이면 B, A, C가 될 거예요. 그쵸? 자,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나 그들은 보여준다. 큰 돌봄, 관심을 보여준다. 서로 서로에게. 그 다음 컴마 찍혔죠? 자, 파란색 체크하시고 선생님이 컴마가 이렇게 찍히면 어떻게 번역하라 했어요? 그리고 그것은 요래주면 좋다 했어요. 그리고 그것은. 이건 약간 맞는 키처럼 쓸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since니까 때문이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녹색 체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때문이다. 접속사예요. 접주동은 몇 번 chunk? 우리 오 번으로 구분하기로 기초 강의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때문이다. 자, 주어 갈게요. 그들이 보기 때문이다. 얘들아, view A as B예요. A를 B라고 여기기 때문이다. 이런 뜻이야. 자, 챙겨 놓을게요. 자, 그들이 보기 때문이다. 조화를, harmony, 조화를. 할아버지 맨날 싸우고요. 할머니들이 조화롭게 잘 지내세요. 보통 보면. 자, harmony를, 조화를 essential, 필수적이라고 여기기 때문이다. 에, 자, 전명구 묶을게요. 관계의 발전에, 관계의 발전에 필수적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서로 서로에 대해서 큰 관심과 보살핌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조화를 중요시하고 서로 서로에게 관심을 보여주는 사람들은 미국 쪽일까요? 일본 쪽일까요? 이건 약간 상식적으로 아시아 쪽이겠어요? 미국 쪽이겠어요? 아무래도 아시아 쪽이겠지. 조금 더 관심을 서로에게 많이 가지겠죠. 아니야? 어, 분위기 차갑네요. 자, 갑니다. 그 다음 그들은 일한다. 주황색.
그들은 노력한다. 주황색. 그들은 노력한다. 열심히 노력한다. 자, to prevent 녹색. 막기 위하여. prevent는 from을 좋아하죠. 찾아라. 이런 걸 찾아낼 수 있으면 너희들이 굉장히 문장을 이해하는데 도움을 받습니다. 자, 그들은 열심히 노력한다. 막기 위해. 자, those의 일 번 뜻 아까 뭐라 했죠? 사람들 맞습니까? 자, 사람들 파란색 체크할게요. 사람들이. 자, 그 다음 그들이 여기기에, 그들이 outsiders, 그들이 외부자라고, 그들이 낯선 사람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정보를 얻는 것을 막기 위하여 노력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 개방적이에요? 폐쇄적이야? 외부 사람들은 정보를 못 얻고 내 친한 친구만, 친한 사람만 관심을 가지게 하는 거야. 그치? 자, 그렇다면 요거는 아시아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순서는 뭐가 되겠어요? B, A, C로 이렇게 와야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될 거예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이 분 안에 풀어야 되는 문제지만 실제로는 삼십 초 컷이야. 알겠지? 자, 어떻게 하면 문제를 조금이라도 빨리 풀 수 있을까? 이거 고민해야 된다. 나중에 시간 모자라요. 자, 우리 학원에 지금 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마다 고삼들이 이제 와서 무료로 매주 이제 모의고사를 치게 돼요. 국영수를. 어제도 왔어요. 와서, 어, 했는데, 여러분들, 그 이제 수능 시험을 한 삼, 사 개월 남겨놓은 그런 선배들의 그런 마인드 한번 생각해봐요. 마음. 지금 여러분들 시간 있을 때 이렇게 우리 해놓자고요. 자, 다시 갑니다. 그들은 노력한다. 열심히 노력한다. 막으려고. 이 from이 나오면 보통 못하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들이 여기는 사람들이, 외부자라고 여기는, 낯선 사람이라고 그들이 여기는 사람들이 얻는 것을 막기 위하여. 자, 그러면 getting에다가 무슨 색깔 칠하면 될까요? 여기 from의 녹색이니까 노란색 줄게요. 얻는 것을. 정보를 얻는 것을. 자, they believe 녹색 체크할까? 그들이 생각하기에, 그들이 생각하기에. 그죠? 자, to be에다가 노란색 체크하겠습니다. 자, 그럼 사실 여기에 they believe는 살짝 삽입이야. 이렇게 뭐 I think나 이런 것들이 보통 삽입으로 많이 들어가요, 얘들아. 자, 살짝 이렇게 한번 묶어보세요. 자, 정보. 정보는 정보인데 어떤 정보? 그들이 생각하기에 unfavorable이야. un에다가 파란색. 불리한.
아, 이 정보는 우리한테 좀 불리한 정보야, 이 말이야. 자, favorable은 부, 우리에게 유리한이고요. 자, 다시 그들이 생각하기에 자신들에게 불리한 정보를 얻어가는 것을 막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한다. 이렇게 됩니다. 자, 삼 번 문장, 아, C에 있는 문장 다시 한번 해줄게요. 그러나 그들은 보여준다. 큰 관심을 보여준다. 서로서로에게. 그리고 그것은 때문이다. 그들이 보기 때문이다. 조화가 필수적이라고 여기기 때문이다. 관계 형성에. 그리고 그들은 노력한다. 열심히 노력한다. 막기 위하여. 사람들이 기다려. 그들이 여기는 외부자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로부터 얻는 것을 막기 위하여. 이렇게 연결된다. 그죠? 정보를 얻는 것을 막기 위하여. 그들이 생각하기에 불리한 정보를 얻는 것을 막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다. 자, 주, 주황색 주절로 끝났다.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답은 찾았고요. 이제 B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태어나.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경향이 있다. 아주 매우 어, 정보를 잘 공개하는 사람들인 경향이 있다. 됐죠? 그 다음, 심, 콤마 찍혔나요? 어, 그리고, 우리 콤마는 그리고 그들은, 그리고 그들은 심지어 보여준다. 녹색 체크할게요. 자, 이게 뭐다? 접속사 어떻게 하고? 생략. 주어 어떻게 하고? 생략. 동사에 뭘 붙여? ing 붙이는 분사구문이야. 그리고 그들은 보여준다. 자, willingness. 의지를 보여준다. 하려는, 공개하려는 의지예요. 자, willingness입니다. 자, 노, 노란색 체크할게요. 공개하려는. 정보를 공개하려는 의지를 보여준다. 자, 전명구, 대한. 그들 자신에 대한 정보를. 에게, 낯선 사람에게 그들 자신에 대한 정보를 어, 공개하려는 그런 의지를, 의도를 심지어 보여주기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낯선 사람한테 자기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해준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일지 모른다, 설명해 줄지 모른다. 역시 주절이고요. 이것은 일지 모른다, 설명해 줄지 모른다. 자, 주어부터 갑니다. 미국인들이 동사 뭐뭐처럼 보이는 이유입니다. 자, 의주동 몇 번 청크죠? 의문사 주어 동사는 우리가 사 번 녹색으로 줬어요. 그쵸? 연결하는. 자, to disclose는 일 번 녹색이고요. ing는 이 번 녹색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 다음 접주동 오 번 지금 이런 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죠? that주동 하나 나오면 완전 그랜드슬램이네요. 자, 이것은 설명해 줄지 모른다. 자, 얘들아. 의주동에서는 쌤이 주어를 먼저 해석하는 게 팁이라 했어요. 미국인들이 뭐뭐처럼 보이는 이유를 설명해 줄 줄 모른다. 특히 쉽게 보이는. 자, to meet 노란색 체크할게요. 만나기 쉽게 보이는. 그래서 이 chunk는요, 늘 얘기하는 거지만 동사를 동사를 더 쓰려고 to 붙여서 연결, ing 붙여서 연결, pp 붙여서 연결해주는 말이야. 알겠지? 그리고 주어 동사를 더 쓰려고 주어 동사를 더 쓰려고 의문사 붙여서 연결, 접속사 붙여서 연결, that 붙여서 연결. 이렇다고 보시면 돼요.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 연결하는 게 관건이야. 그치? 자, 그럼 다시 가볼게요. 자, 이것은 설명해 줄지 모른다. 미국인들이 왜 보이는지. 특히 쉬워 보이는지. 만나기 쉬워 보이는 이유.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그쵸? 그리고 be good at. 능숙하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럼 녹색입니다. 미국인들이 능숙한 이유. 칵테일 파티 conversation. 칵테일 파티에서 대화에 그런 낯선 사람을 만나서 편하게 대화하는 그런 대화에 능숙한 연결. 이유를 보여준다. 설명해 줄지 모른다. 됐죠? 자, B도 정리합니다. 사람들은, 태어난 사람들은 연결됐죠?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경향이 있다. 음, 높은 공개자. 다시 말하면 어, 공, 자신에 대한 정보를 많이 노출시키는 사람인 경향이 있다. 그리고 그들은 심지어 보여준다. 의지를 보여준다. 의도를 공개하려는, 정보를 공개하려는 대한, 그들 자신에 대한 정보를 에게, 낯선 사람에게 그들 자신에 대한 정보를 보여주려는, 공개해주려는 의도를 보여준다. 이것은 일지 모른다, 설명해 줄지 모른다. 이유를, 미국인들이 보이는 이유, 특히 쉬워 보이는 이유, 만나기 쉬워 보이는 이유, 그리고 능숙한 이유, 칵테일 파티에서의 대화 같은 것에 능숙한 이유를 설명해 줄지 모른다. 됐죠? 자, 이제 A로 갑니다. 반면에 아, 일본인들은 경향이 있다, 하는 경향이 있다. 자, 이게 주절이겠네요. 근데 선생님이 little하고 few는 중요하다 했죠. 자, 이거는 부정어라 했어. 거의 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이런 뜻이야. 자, 그 다음 disclosing의 녹색. 거의 공개를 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이런 뜻이야. 대하여. 그들 자신에 대하여 전명구, 다른 사람에게 전명구. 그 다음 except가 뭐뭇을 제외하고는 이런 뜻이야. 자, 그럼 요거는 except부터 to까지 연결해서 뭐뭐에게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전치사 명사. 몇 사람에게 공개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다른 사람에게 그들 자신에 대하여 거의 공개를 하지 않는, 요 부정어구야. 자, 요걸 little 별표. 거의 공개를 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쌤이 쉽다 했어요. 해석 안 하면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전치사와 의문사가 이렇게 결합이 되잖아. 그럼 얘가 전명구가 돼버려, 얘들아. 그럼 여기 주어 동사가 이렇게 새로 딱 나오게 되는 거야. 알겠지? 문장의 형식에 영향을 안 주는 전명구 형태이기 때문에. 자, 보세요. 그들이 연결하면 돼요. in 몇몇 사람들 이러면 돼요. 알겠죠? 해석은 쉬워요. 자, 그들이 in 연결 몇몇 사람들. 자, very close 분홍색. 매우 가까운 몇몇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공개를 하지 않는, 거의 공개를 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녹색과 노란색을 붙이는 게 독해 from A to Z 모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다시 갈게요. 일본인들은 경향이 있다. 거의 공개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대하여 자기 자신에 대하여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제외하고는, 몇몇 사람들에게를 제외하고는 놔두고 그들이 매우 가깝게 지내는 몇몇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자기 자신에 대하여 거의 공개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원래는 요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요. 이 몇몇 사람들과 그들이 친한, 이제 그들이 이 사람들과 친한 그런 몇몇 사람들, 약간 요런 뜻이야. 알겠지? 자, in general 외우시고요. 파란색 일반적으로. 그 다음 우리 특히라는 단어도 같이 외울게요. In particular 얘도 자주 나옵니다. 특히 in particular. 그래서 in particular, in general. 일반적으로 아시아인들은 하지 않는다. Reach out. 손을 내밀지 않는다예요. 손을 내밀지 않는다. 자, 그러면 주황색 체크할게요. Reach out은 손을 내민다는 얘기는 어, 다가간다는 얘기입니다. To strangers 괄호로 묶을게요. 그래서 이 낯선 사람에게는 다가가지 않는다. 손을 뻗지 않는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됩니다. 그죠? 낯선 사람들에게는 손을 뻗지 않지만 조화를 중시하기 때문에 몇몇 사람들에게는 엄청나게 어, 관심을 가져주고, 그러나 또 그들이 생각할 때 외부자다, 낯선 사람이다 그러면 불리하다고 생각하는 정보는 그들이 얻지 못하게 막아버리는, 막아버리려고 노력한다. 이런 표현들이 있었어요. 그쵸? 자, 그럼 우리 마무리로 한 번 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동사 그리고 녹색을 한번 잘 붙여볼게요. 아이디어는 대한 얼마나 많은 공개 혹은 노출이 적절한지에 대한 아이디어는 다양하다. 사이에서, 여러 문화 사이에서 다양하다. 우리 cultures의 S에다가 파란색 체크하세요. 하나의 문화가 아니라 여러 문화, 여러 나라에서 다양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B로 가겠습니다. 자, those 일 번 뜻. 사람들은, 태어난 사람들은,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경향이 있다. 매우 잘 노출시키는, 공개해주는 사람이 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그들은 심지어 보여주기도 한다. 의지를, 의도를 공개하려는, 정보를 공개하려는 의지, 대한, 그들 자신에 대한, 낯선 사람들에게 그들 자신에 대한 정보까지 공개하려는 의도를 보여주기도 한다. 이것은 일지 모른다, 설명해 줄지 모른다. 이유를, 미국인들이 보이는 이유, 특히 쉽게 보이는 이유, 만나기 쉽게 여겨지는 이유, 그리고 능숙한 이유, 칵테일 파티 대화에 능숙한 이유를 설명해 줄지 모른다. 반면에 일본인들은 경향이 있다. 거의 공개를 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대하여, 그들 자신에 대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거의 공개를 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제외하고는, 에게를 제외하고는, 몇몇 사람들에게를 제외하고는 그들이 in, 매우 가깝게, 그들과 함께 매우 가까운 몇몇 사람들에게를 제외하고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자기 자신에 대한 공개를 거의 하지 않는다. 일반적으로 아시아 사람들은 하지 않는다, 손을 내밀지 않는다, 낯선 사람들에게는 다가가지 않는다. 그러나 그들은 보여준다. 큰 관심을 보여준다. 큰 배려를 해준다는 얘기예요. 서로서로에게. 그리고 그것은 때문이다. 그들이 보기 때문이다. 서로 조화롭게 지내는 것을 조화를 필수적이라고, 관계 발전에 필수적이라고 여기기 때문이다. 그들은 노력한다. 열심히 노력한다. 막기 위해 사람들이, 그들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외부인이라고 그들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으로부터 얻는 것을, 정보를 얻는 것을 막으려고 노력한다. 그들이 생각할 때 우호적이지 않은 불리한 연결, 정보를 얻어가는 것을 연결, 막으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복습해주세요.